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자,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 욥기 7장 1절로 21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인생의 고통과 허무 앞에서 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앞장에서 욥은 엘리바스가 자기 자신에게 충고한 그 모든 말에 대해서 욥이 반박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요, 그 친구들에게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다는 것을 안 이 욥은 하나님에게 자신이 겪고 있는 이 고통과 허무함을 토로하기 시작하네요. 자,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고통과 허무함을 토로하는 욥의 모습. 자, 욥이 무엇라고 고백하는지 한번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리나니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는구나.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 자, 욥의 지금 당하고 있는 고통의 이 부분들을 지금 토로하며 탄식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휴식하는 밤일지라도 욥은 누워도 잠들지 못한 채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그도 그럴 것은 썩은 몸에 벌레가 생기고 피부는 곪았다가 터지는 일들이 수개월째 반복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러한 괴로움을 토로하면서 인생이란 일과가 끝나고 품삯을 기다리는 품꾼의 고달픈 일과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욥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의롭게 사는 사람의 삶이 이토록 아프고 고단할 수도 있다는 것을 고백하며 자기 자신의 경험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평안할 때처럼 생각할 수는 없었던 것이지요. 욥은 인과율 말고 다른 시각을 찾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 이 일이 왜 있었을까? 하나님은 무슨 뜻과 무슨 계획이었을까? 라는 인과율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마음과 생각과 눈이 돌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해할 수 없는 상황과 형편을 만나도 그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역사하시며 우리에게 무언가를 말씀하실 그 하나님이심을 기대하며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계속해서요. 6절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이 없이 보내는구나. 내 생명이 한낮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나를 본 자의 눈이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주의 눈이 나를 향하실지라도 내가 잊지 아니하리이다. 구름이 사라져 없어짐 같이 스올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올라오지 못할 것이오니 그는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겠고 자기 처소도 다시 그를 알지 못하리이다. 욥은 모든 날들이 아무 희망도 없이 그저 베틀의 북처럼 빠르게 왔다 갔다 하는, 그래서 저물고 있는 그런 인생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한낮 바람 같은 이 생명이 끝나고 나의 영혼이 스올로 내려가면은 자신은 구름처럼 사라질 테니 그렇게 무의미 속에서 생이 끝날 것이라고 느꼈던 것 같습니다. 도덕적 인과율이 제대로 작동하던 세계에서 의미로 충만했던 욥의 삶은 이제 텅텅 비어버렸다는 거예요. 이 땅에 인과율을 따지면서 세상을 바라보던 그 생각과 마음과 안목들을 이제 다 내려놓고 있는 거예요. 왜요? 그걸로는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자기 자신의 이 모습을 절대로 무엇이라 평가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이 땅에 어떤 인과율이 아니라 또 다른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이끄시는 그 어떤 것이 있음을 다시 한번 느끼며 내가 붙잡고 있었던 나의 지혜, 나의 지식, 나의 안목, 나의 경험, 나의 경력들을 내려놓고 있는 모습이 오늘 이 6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땅에 보응의 법칙만으로는 허무함에 빠질 수밖에 없는 인생이 바로 우리의 삶이 아닙니까? 욥에게는 허무함을 채워줄 새로운 이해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 매달릴 수밖에 없는 것이었지요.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늘 모든 일의 결과가 하나님에게 있음을 믿으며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눈과 우리의 마음이 그곳을 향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가정의 일, 나의 사업의 일, 나의 개인의 일, 나의 교회의 일, 나의 주변에 있는 모든 일들이 누구의 뜻 안에 있었다고요? 하나님의 뜻.
세상이 따지고 드는 인과율을 넘어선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는 것도 기억하며 날마다 주님 앞에 매달리며 주님 앞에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11절로 21절 끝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내가 바다니이까 바다 괴물이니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나를 지키시나이까? 혹시 내가 말하기를 내 잠자리가 나를 위로하고 내 침상이 내 수심을 풀리라 할 때에 주께서 꿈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환상으로 나를 두렵게 하시나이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뼈를 깎는 고통을 겪으니 차라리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이다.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오니 나를 놓으소서. 내 날은 헛것이니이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내가 침을 삼킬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이까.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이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이제 흙에 누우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으실지라도 내가 남아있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자, 이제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욥은 별것 아닌 자신의 모습, 이 자신의 모습을 하나님이 왜 이렇게 혹독하게 대하시는지 이해할 수가 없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자신이 뭐 그리 대단한 존재이기에 한순간을 내버려 두지 않고 지속적으로 감시하고 괴롭히시냐고 지금 여쭤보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욥의 생각과 달리 하나님은 사람을 위대하고 고귀한 존재로 여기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다스리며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마음을 두시고 순간순간마다 우리를 더욱더 크게, 더욱더 단단하게 단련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나의 유약함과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주님을 온전히 붙잡지 못하고 의지하지 못하고 세상의 풍파에 휘말려 흔들릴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에 우리 주님은 오늘도 나를 새롭게, 오늘도 나를 더욱더 단단하게 단련시켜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물론 힘들고 어려울 것 같지요. 모든 것이 다 그것 안에 끝날 것만 같지요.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그 너머에 더 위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은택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귀한 은혜를 소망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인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든든히 세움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저희를 고귀한 존재로 여기시어 매 순간순간마다 주목하시고 또한 단련시켜 주심을 믿으며 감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과 형편 앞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단련하시기 위하여, 성장시키기 위하여, 더욱더 강하게 만드시기 위하여 행하시는 일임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믿으며 감사를 찾을 줄 아는 그러한 믿음으로 우리 모두를 세워 주시옵소서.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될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